네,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칠 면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네, 그 오늘 말씀대로 모든 기도와 간구들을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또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이렇게 나옵니다. 어, 십일 절에 보면 음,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 십이 절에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또 악한 영들과 어, 싸우란 얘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실제적으로 어, 영적인 부분에 어, 눈이 열려야 된다는 얘기죠. 영적인 사실에. 어, 실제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부터 이제 우리가 오직 기도입니다. 우리가 오직 기도밖에 없는 이유. 일단 하나님 말씀에 오늘 말씀대로 항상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좀 마음판에 새겨야 됩니다. 항상 기도해라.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나오죠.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럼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성령이 역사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계시록 팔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천사들이 또 동원되어져요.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 기도를 천사들이 받아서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천사들이 응답을 가지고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를 계속하면 계속할수록 천사들은 계속해서 가지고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또 응답을 주시면 그 응답을 가지고 내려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영적으로, 영적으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성령이 역사하고 천사들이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성령이 역사하고 천사들이 움직인다면은 반대로 귀신이 틈을 못하겠죠. 그냥 계속 기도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십사 시 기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은 성령이 역사하지, 천사들이 계속 동원되어지, 그러니까 귀신이 들어올 틈이 없어요. 그런데도 이 귀신이 우리가 기도 안 하면 그 틈을 통해서 또 계속 공격하거든요. 그때마다 아, 사단이 나를 계속 공격하는구나. 이 귀신이 나를 계속 무너뜨리려고 하는구나. 그 영적인 사실을 알고 아, 기도해야지. 그래서 계속 기도하면은 어느 정도는 영적인 부분에 눈이 열려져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여러분, 아, 귀신이 눈에 보이기에 역사를 하면은 뭐 쉬워요. 그냥 눈에 보일 때마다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을 꺾으면 되니까 쉬워요, 싸움은. 근데 이제 귀신이 안 보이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귀신의 역사인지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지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어느 날, 아, 이게 성령의 역사구나. 아, 그리고, 아, 이 귀신이 이거 역사하는 거구나. 이게 어느 정도 좀 구별이 되면은, 어느 정도 구별이 되면은, 요 사탄에게 속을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순간적으로는 속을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 뭐 우리가 욱할 수도 있고, 순간적으로 마음이 좀 불안할 수도 있고, 그럼 그, 그 당시에 잠깐은 우리가 사단에게 속을 수 있지만은 금방 이게 귀신의 역사인 줄 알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사단은 꺾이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기도하는 사실 알고, 그러니까 영적인 사실, 이 부분을 음, 왜냐면 우리가 성경에서 얘기할 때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다. 근데 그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주인이란 얘기예요. 그럼 우리 기독교인들한테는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살아서 하나님이 역사를 하신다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이 영적인 사실, 이 부분을 누린다면은 엄청나겠죠. 지금 사단은, 마귀는 이 세상에서 육신적인 누림을 계속 얘기하고 육신적인 부분을 누리라고 하는데, 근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절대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 성경에서 말하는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누린다면은 이건 엄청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누린다면은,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하나님을 누리는 부분의 증인으로 선다면, 이거는 우리가 백전백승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래서 우리한테는 임마누엘, 이 신앙이 이게 최고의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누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우리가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니까 그래서 계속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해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라. 왜냐하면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해 주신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근데 지금은, 지금 시대에는 우리 한국 기독교는, 뭐 한국 기독교는 뭐 기도를 안 하고 거의 안 하죠. 그렇다면 전 세계 기독교는 더 안 하죠. 뭐 한국이 안 하면은 뭐 유럽이나 미국은 더 안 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반대로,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돼요. 기도를 안 한다. 그러면 성령의 역사와 천사의 활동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성령의 역사와 천사의 활동이 없으면 반대로 귀신이 역사할 거 아니에요. 귀신이. 그리고 귀신이 어떻게 역사하느냐?
결국에는 귀신의 목적은 우리 인간을 멸망시키는 거거든요. 우리 인간을 계속 힘들게 하는 게 귀신의 목적이에요. 그래야지 하나님을 이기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대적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는, 하나님을 대적했다가는 당연히 판판이 깨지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놓은 우리 인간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는 기독교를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러니까 이제 단편적인 거지만은 이 부분에 대한 사실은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기 시작한다면은 어, 이 신앙생활은 엄청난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계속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아, 하나님이 진짜 나와 함께 하시는 게 알아져요. 그리고 또 하나님을 계속 찾다 보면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도 알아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을 누린다면은 당연히 여러분의 미래는, 우리의 미래는 서밋이라는 요 성공이 딱 자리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늘 알고 누린다면은 육신적인 성공도 따라오지만은 이 육신적인 성공보다는 내가 임마누엘 누린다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모든 사람에게 임마누엘에 대한 증인으로 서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임마누엘을 잘못 알면은 어떻게 착각하냐면은, 아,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내가 하나님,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이니까 그럼 당연히 내가 성공하고 내가 축복받는 것은 당연한 거구나. 그러면 내가 축복받고 내가 성공해서 증인으로 서야 되겠다. 요렇게 생각을 해요. 누가 안 가르쳐 줬는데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기복신앙이에요. 그리고 또 음, 그렇게 각인이 돼 있어요. 성공을 하고 축복을 받아서 증인으로 서야지, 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의 증인으로 선다는 그런 생각은 잘 못해요.
그러니까 자꾸만 예수 믿으면서 축복 못 받고 예수 믿으면서 성공을 못하면 증인으로 선다는 생각을 못해요. 그래서 자꾸만 아, 나 같은 사람은 증인이 아니다. 아, 나는 증인이 될 수 없다. 어, 자기도 모르게 자기 비하에 최고의 축복을 받아놓고 육신적으로 보기 때문에 어, 자기 비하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 믿고 아, 나는 실패했다. 예수 믿고 나는 망했다. 잠깐만 이렇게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최고의 성공 속으로 또 최고의 성공이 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에 이게 최고의 성공입니다. 목사인 저도 그렇고 중직자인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초신자들에게 모든 사람들 앞에 또 임마누엘의 증인으로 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임마누엘이 최고 축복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 오는 육신적인 성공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복음이 더 증거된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기복적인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체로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자체만으로 하나님 최고 기뻐하셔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돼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이 다, 어, 담겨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모든 축복을 다 주셨어요. 이게 원래 인간이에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 바로 하나님 앞에 죄를 졌어요. 그래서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떠난 거예요. 이게 가장 큰 사건입니다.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떠난 거예요. 하나님 떠나는 순간에 그 자리에 마귀가 들어왔어요. 이게 엄청난 사건입니다. 어, 여러분, 음, 마귀, 귀신, 악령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사탄을 얘기하는데 이거는 우리 인간을 철저히 멸망시키는 존재입니다. 자꾸만 이 여러분들이 마귀, 귀신, 이 사탄, 악령을 얘기할 때 여기에는 자비를 베풀면 안 돼요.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쫓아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짓는 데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 사람이, 미친 존재가 이제 마귀거든요. 사탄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마귀가 창세기 삼 장에 이 마귀가 유혹을 안 했다면은 죄를 지을 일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이 마귀의 유혹, 이 사탄의 유혹에 의해서 우리 인간이 죄를 짓고, 근데 이 죄 때문에 영적으로 죽은 겁니다. 영적으로 딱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게임이 끝난 거죠. 죽었으니까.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죽은 사람은 노력한다 한들 살릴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죽었기 때문에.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생명 대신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모든 문제 해결자 대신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죄 문제 해결하시고 마귀 문제 해결하시고 하나님 떠난 문제를 다 해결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러분과 제가 믿고 있는 예수가 그리스도란 얘기입니다. 죄 문제 해결해 주셨지, 마귀 문제 해결해 주셨지, 하나님 떠난 문제도 해결해 주셨어요. 그럼 다 끝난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순간에 다 끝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수, 내가 예수를 믿는다. 이것 자체가 최고의 축복입니다. 더 이상 큰 축복은 없어요. 육신적인 부분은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는 축복이 아니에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우리는 괜찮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은 그러니까 구원하면은 아무래도 조금 거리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만물의 주인 되신, 그리고 지금도 만물을 섭리하시는 이 지구의 창조자 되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자녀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마귀의 자녀가 아니고 죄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란 얘기죠. 그럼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한 가지 생각으로 우리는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최고의 축복입니다. 다른 축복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뭐 육신적으로 좀 어렵다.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당연히 미래가 보장이 됩니다. 근데 이 미래는 천국에 대한 것도 보장이 되지만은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이 보장을 해놨어요. 진짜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간다면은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이 완벽하게 보장을 해놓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거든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어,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에, 증인이 되리라 그리고 권능을 받고 여기다 포인트를 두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 믿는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해 나가시지. 그러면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의 미래는 보장이 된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계 복음화의 문들을 열어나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만 음, 어, 우리 다락방에서는 이걸 얘기하죠. 제자. 제자가 됐냐 안 됐냐 이 얘기를 하죠. 어, 여러분, 저는 누가 제자냐? 구원받은 사람이 제자입니다. 구원받으면 제자예요. 제자 훈련을 따로 받을 필요 없어요. 구원받으면 다 제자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으면은 생명 걸고 신앙생활 하게 돼 있어요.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당연히 이제 당연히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죠. 당연한 거예요. 전도하고 선교하는 거는 당연한 거야. 누가 안 가르쳐줘도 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자꾸만 우리 다락방에서 제자 양육해야 되고 전도도 가르쳐야 되고 자꾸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 죄에서, 이 영적인 죽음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은 이제는 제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 나를 이 죄에서, 사망에서, 이 저주에서, 재앙 가운데서 구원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마귀 자녀로 살아간다는 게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건데요.
마귀의 종노릇 한다. 이거는 비참한 인생이에요. 여러분들이 영적인 부분에 눈이 열리면 열릴수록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천사들이 함께 하지. 근데 구원받지 못한 불신자는 마귀의 자녀지. 귀신이 시키는 대로 하지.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거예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창조가 됐거든요. 근데 하나님 떠나고 마귀하고 함께 산다. 이것 자체가 고통이에요. 삶 자체가 고통이에요. 물고기가 물속에 있어야지. 물 떠나서 땅 위에 살면서 어, 행복하다, 나 즐겁다, 나 기쁘다, 뭐 웃으면 행복해진다. 다 거짓말이죠. 아, 물고기가 물속에 있어야지. 뭐 웃는다고 땅에 있으면서 행복해집니까? 웃으면 웃을수록 내가 볼 때는 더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웃음, 그게 진정한 웃음이냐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진정한 웃음이 나올 수가 없어요. 구원받은 여러분이 진짜 웃을 수 있고 진짜 행복한 거지, 물 떠난 물고기가 행복하다? 나는 괜찮다? 다 거짓말이에요. 다 정신병이 남았, 그냥 다 정신병자라고 보면 돼요. 근데 다 정신병자인데 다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는 여러분과 제가 불신자를 깨워야 됩니다. 깨우쳐줘야 돼요. 그걸 어떻게 깨우치느냐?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이 증인으로 서야죠. 어떤 증인으로 서냐? 다른 증인으로 서면 안 돼요. 다른 증인으로 서면 또 힘들어지니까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그 하나님의 증인으로 서야 돼요. 그러면은 임마누엘의 증인으로 서려면은 임마누엘이 확실해야 되거든요. 이게 흔들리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확실해야 돼요. 어느 상황에도 확실해져야 돼요. 이 부분이 흔들리면 안 돼요. 자꾸만 하나님이 어디 가셨냐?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이런 불신앙이 들어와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럴 수 있냐? 이런 불신앙 나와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럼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을 돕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세계복음화를 해야 되니까 하나님은 어떻게든지 그 세계복음화를 향해서 작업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임마누엘만 확실하게 알고 가만히 있어도 결과는 성공하게 돼 있어요.
자꾸만 이 마귀는 그러죠. 이 마귀는 안 된다고 그러죠. 마귀는 계속해서 안 된다고 합니다. 마귀는 실패한다고 그래요. 마귀는 계속 불신앙을 집어내요. 근데 하나님은 여러분 불신앙할 이유가 없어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재창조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일도 없어요. 하나님이 그냥 뒤엎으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만 어, 우리가 이제 육신적으로 어, 내가 노력을 해서 뭘 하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우리의 생각에 육신적으로 성공을 해야지 세계복음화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솔직히 육신적으로 성공한다면은 그 육신적으로 노력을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달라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만 나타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과 저는 나타날 일이 없어요. 하나님만 나타납니다. 한마디로 성령 충만한 거죠. 은혜가 충만한 거죠. 바로왕이 요셉을 봤을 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됐다고 그랬어요. 안디옥 교회를 봤을 때 주의 은혜가 충만하다고 얘기했어요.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라고 얘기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를 봤을 때 성령 충만한 교회, 은혜 충만한 교회요. 와, 저 교회 가니까 목사가 설교를 잘한다. 아니에요. 다 가짜예요. 거짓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실패해요. 누가 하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잘해도 제가 나타나면은 실패해요. 지금 한국교회 목사들 중에 칭찬받는 목사들 참 많은데 칭찬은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목사를 봤을 때 하나님이 보여야 돼요. 와, 진짜 성령 충만하구나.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이래야지 이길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 육신적으로 잘하면은 요 마귀는 끔쩍도 안 해요. 왜냐하면 육신적인 부분은 이 마귀가 이길 수 있거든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임마누엘을 확실하게 누려버리면은 이 마귀는 그냥 알아서 무릎 꿇고 도망가게 돼 있습니다. 임마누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 임마누엘을 누려야 돼요. 그래야지 육신적으로 만들어 놓은 이 사탄이 만들어 놓은 육신적인 부분, 세상적인 부분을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임마누엘을 우리가 확실하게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이젠 부활하신 예수님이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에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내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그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가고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게